적 그리스도의 정복전쟁과 아마겟돈 전쟁과 곡과 마곡의 전쟁 다음에 있을 큰 백보좌 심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에는 세 개의 큰 전쟁이 있죠. 첫째, 적 그리스도의 정복전쟁, 둘째, 아마겟돈 전쟁, 셋째, 곡과 마곡의 전쟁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전쟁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주변국과 생사를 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침범했지만은 여의치 않자 핵무기 사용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시진핑은 국가주석 삼 년임 수락 연설을 하고 나서 대만을 합병하여 하나의 중국을 만들겠다고 천명을 했습니다. 그로 인한 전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육이오 전쟁 이후에 계속 북한의 전쟁 위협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늘 이렇게 세상에는 크고 작은 전쟁이나 전쟁의 위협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전쟁은 한번 일어났다면 수십억 명이 죽는 전쟁입니다. 세상에서 전쟁이 나면 이기려고 하거나 아예 전쟁을 피해서 멀리 도망가서 생명을 보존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젊은이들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한국의 시골에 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피해서 왔다면서 푸틴 나쁜 놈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전쟁은 인간의 지혜와 의지로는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성경은 성경에서 예언한 전쟁을 피할 방법을 미리 알려주고 있습니다. 적 그리스도의 정복전쟁은 교회가 휴거된 이후에 지상에서 벌어질 대환란, 그리고 적 그리스도가 사람을 죽이는 정복전쟁입니다. 계시록 육 장 이 절에는 내가 보니 보라 흰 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자가 활을 가졌더라. 그에게 한 면류관이 주어졌고 그는 나가서 정복하고 정복하려 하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흰말을 탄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하는 적 그리스도입니다. 적 그리스도는 흰말을 타고 면류관을 쓴 왕으로 나타나서 평화를 제시하면서 저항하는 사람들을 막무가내로 죽이고 정복하고 전쟁을 계속하게 될 것입니다. 이 흰말을 탄 자의 뒤에는 죽음이 그치지 않고 이어지게 됩니다. 계시록 육 장 사 절입니다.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는데 그 위에 앉은 자에게 땅에서 평화를 제거하는 권세가 주어졌으니 그들이 서로 죽이더라. 또 그에게 큰 칼도 주어졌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육 장 팔 절에는 이에 내가 보니 보라, 창백한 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요 지옥이 그 뒤를 따르니 그들에게 칼과 굶주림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 땅의 사분의 일을 죽일 권세가 주어졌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죽음의 권세를 가진 적 그리스도가 전쟁을 일으켜 엄청난 사람들을 죽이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첫 번째 세계대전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두 번째 세계대전은 아마겟돈 전쟁입니다. 대환란 끝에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적 그리스도의 군대를 싸워 이기시는 전쟁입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사 절입니다. 그들은 기적들을 행하는 마귀들의 영이라. 그 영들은 이 땅과 온 세상의 왕들에게로 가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날의 전쟁을 위하여 그 왕들을 모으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에는 그가 그들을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곳으로 모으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는 자신이 통치하던 온 세상의 왕들과 군사들을 아마겟돈으로 불러 모이게 하고 성경은 이때 모인 기병대의 숫자가 이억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구 장 십육 절입니다. 기병대의 수는 이억이니 내가 그들의 숫자를 들었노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적 그리스도의 연합군을 쳐부수는 만왕의 왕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흰 말이 보이더라. 그 위에 앉으신 분은 신실과 진실이라 불리며 의로 심판하고 싸우시더라. 이분의 눈은 불꽃 같고 머리에는 많은 왕관이 있는데 이분은 만왕의 왕이시며 또 만주의 주로 재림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입니다. 그 입에서는 예리한 칼이 나와서 그것으로 민족들을 칠 것이요 또 철장으로 그들을 다스릴 것이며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즙 틀을 밟으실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적 그리스도의 편에선 무수한 죄인들을 포도즙 틀의 포도처럼 짓밟아 으깨어 버리실 것입니다. 계시록 십사 장 이십 절입니다. 그 포도즙 틀이 도성 밖에서 짓밟히니 그 틀에서 피가 흘러나와 말고삐까지 닿고 천육백 스타디온까지 퍼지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죽은 자들의 피가 아마겟돈 골짜기에 가득 차고 넘쳐서 약 일 미터 높이로 삼백 킬로미터를 흘러가는 강을 이룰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입니다. 그러나 그 짐승이 잡히고 짐승 앞에서 기적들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그와 함께 잡혔으니 그는 짐승과 더불어 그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의 형상에 경배한 자들을 속이던 자라. 이 둘이 유황으로 불타오르는 불못에 산채로 던져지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마겟돈 전쟁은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계시록 이십 장 일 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의 손에는 끝없이 깊은 구렁의 열쇠와 큰 사슬을 가졌더라. 이십 장 이 절입니다. 그가 그 용을 잡으니 곧 마귀요 사탄인 옛 뱀이라. 그를 천년 동안 묶어두니. 이십 장 삼 절입니다. 그를 끝없이 깊은 구렁에 던져서 가두고 그 위에 봉인하여 천년이 찰 때까지는 민족들을 다시는 미혹하지 못하게 하더라. 그 후에는 그가 반드시 잠시 동안 풀려나게 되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마귀는 끝없이 깊은 구렁에 던져서 천년 동안 묶여 있게 됩니다. 아마겟돈 전쟁에서 적 그리스도의 군대를 멸하시고 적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불못에 던져버리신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보좌에 앉으셔서, 앉으셔서 남은 민족들을 모아놓고 양과 염소로 심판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입니다. 왕이 그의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오라, 나의 아버지의 복을 받은 자들아, 세상의 기초가 놓인 이래로 너희를 위하여 준비한 그 왕국을 이어받으라. 그 왕국을 이어받는 사람들은 대환란 때 유대인들을 도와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 왕국의 백성이 되고 또 대환란 때 중립 노선에 남아있던 사람들이 천년 왕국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천년 왕국에 들어가 자손들을 낳고 그 자손들이 또 자손들을 낳게 되는데 사탄이 묶여있고 전쟁도 없고 자연이 회복되고 맹수도 활동하지 않고 전염병도 없고 나무처럼 오래 살면서 고통 없이 아기를 낳기 때문에 인구가 엄청나게 늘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지금 시대의 자연인들과 똑같이 아담의 본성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계시록 이십 장 칠 절입니다. 그 천년이 끝나면 사탄이 그의 감옥에서 풀려나. 팔 절입니다. 땅의 사방에 있는 민족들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려고 나가서 그들을 함께 모아 전쟁을 일으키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천년 왕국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철장 통치에 숨죽이며 살면서 그 통치에 내심 불만을 가지고 있던 자들이 마귀의 미혹에 넘어가 마귀의 편이 되어 왕이신 예수님께 반역하는 전쟁을 걸어오는 것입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이것이 인류의 마지막 전쟁인 곡과 마곡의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아마겟돈 전쟁이 끝나고 적어도 천년이 지난 후에 있게 될 전쟁입니다. 계시록 이십 장 구 절입니다. 그들이 땅의 넓은 데로 올라가서 성도들의 진영과 사랑하시는 도성을 포위하니 하늘에서 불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와 그들을 삼켜버리더라. 곡과 마곡의 전쟁은 하늘에서 내려온 불로 순식간에 끝나버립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는 그러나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들이 굉장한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우주의 구성 요소들이 맹렬한 불로 녹아내리며 타버릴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죄와 죄악들과 죄인, 지금부터 미래에 있게 될 성경의 세 번의 세계대전이 완전히 끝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 번의 전쟁과 현시대의 그리스도인이 무슨 연관이 있는지 알아봐야 되겠죠. 첫 번째 전쟁인 적그리스도의 정복전쟁이 있기 전에 그리스도인은 휴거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적그리스도의 정복전쟁에 아무런 해를 입지 않습니다. 두 번째 전쟁인 아마겟돈 전쟁에서 그리스도인은 하늘에 올라가 있다가 하늘의 군대가 되어 재림하시는 그리스도와 함께 아마겟돈 전쟁의 승리자가 됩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사 절입니다. 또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정결한 세마포를 입고 흰 말들을 타고 그를 따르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아마겟돈 전쟁을 전혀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세 번째 전쟁인 곡과 마곡의 전쟁이 있기 전인 천년왕국에서 그리스도인은 주님과 함께 통치하는 왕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 장 육 절입니다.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는 복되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들이 되어 천년 동안 그와 함께 통치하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역시 곡과 마곡의 전쟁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과 아무런 연관이 없는 전쟁입니다. 목이 굳고 완악한 이스라엘을 다시 한번 풀무질하고 체화된 죄의 근성을 완전히 녹여버리기 위한 전쟁인 것입니다. 결국 교회 시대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앞으로 있을 그 어떤 전쟁과도 전혀 상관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하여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의 진노인 대환란에 들어가기 전에 불러 올리셔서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구 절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진노를 받도록 정해놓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않도록 구원을 받는 것이 가장 큰 급선무이자 문제입니다. 오늘 죽어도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구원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현 세상의 전쟁과 전쟁의 소문을 듣고 불안해하지 말고 지금 구원받으십시오. 어떤 전쟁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설명드린 것과 다르게 성경을 해석하여 교인들을 불안하게 하는 목사나 신학자들은 변개된 성경을 보기 때문에 성령님의 조명을 받지 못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문제가 있죠. 은혜의 교회 시대에 구원받아 대환란 전에 들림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는 것입니다. 그들 중에 상당수는 대환란과 천년 왕국을 거치면서 아마겟돈 전쟁과 곡과 마곡의 전쟁에 동조하였다가 죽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죽은 많은 사람들, 그 중에서 주님을 믿지 않고 죽은 염소들은 어떻게 되냐는 것입니다. 바로 이들이 백보좌에 앉으신 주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이 절입니다. 그 앞에 모든 민족들을 모아놓고 마치 목자가 양들을 염소들에서 갈라놓듯이 그들을 따로 갈라놓으리라. 계시록 이십 장 십삼 절입니다. 바다도 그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넘겨주고 또 사망과 지옥도 그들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넘겨주니 그들이 각자 자기들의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백보좌 심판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입니다. 또 내가 죽은 자들을 보니 작은 자나 큰 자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져 있으며 또 다른 책도 펴져 있는데 그것은 생명의 책이라. 죽은 자들은 자기들의 행위에 따라 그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더라. 십사 절입니다. 사망과 지옥도 불못에 던져졌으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십오 절입니다. 누구든지 생명의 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시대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칠 년 대환란이니 또 계시록에 나오는 무시무시한 그 상황과 전혀 무관합니다. 그 상황이 이 땅에서 벌어지는 동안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천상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모시는 결혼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대환란이 끝나자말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이 땅에 내려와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왕의 자리에 앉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오시기 전에 죽은 많은 사람들, 구원받지 많은 사람, 못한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 하면요, 바로 백보좌 심판에서 최종 심판을 받아서 불못으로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눈에 보이는 온 우주는 사라져버리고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거기에 교회 시대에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과 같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대환란을 거치고 천년 왕국을 거쳐서 살아남은 유대인들은요, 새 땅으로 들어가고 그때 유대인들을 보호하고 도와줬던 이방인들도 새 땅으로 들어갔다가 인구가 팽창하면은 새 하늘로 옮겨서 온 우주를 채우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장대한 정말 한편의 드라마입니다. 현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신의 도움을 받아서 잘 먹고 잘 살까 하는 것은 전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고 그 능력은 우리의 유전자를 통하여 면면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광야 사십삼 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만나를 먹고 살았던 광야 백성들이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더럭 걱정이 생겼습니다. 저기 들어가면은 만나를 주시지 않는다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지 하는 두려움이 생긴 것입니다. 그때 모세는 분명히 선포하여 각인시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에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고요. 많은 능력 중에서 재물을 얻을 능력입니다. 재물은 소중합니다. 우리의 삶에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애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재물을 주신 것이 아니고 하루 세끼 만나를 주신 것이 아니고 재물을 얻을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세상 이백여 개 나라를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을 얻을 능력으로 왕성하게 노력한 나라는 이 세상의 선진국이 되고 있고 지금도 그 능력을 외면한 채 잡신이나 믿고 이상한 자기들의 전통을 따르는 나라는 조반석죽도 하지 못하고 초군 목피로 연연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